최근엔 이태원 클라스를 봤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군수? <laughs> 계속 사람들이 네가 못한다, 네가 이거 하면 안 된다, 네가 그냥 포기해라, 나가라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아무리 들어도 다 참고 포기하지 않다는 모습은 너무 좋았어요. 이런 사람들도 그거 보고 아, 나도 양곰처럼 이렇게 포기 안 하면 다 가져갈 수 있다, 다 이루을 수 있다 꿈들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서 다 반했어요, 양곰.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가고 싶었는데 못하니까 자살까지도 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때부터는 이런 사람들이 드라마 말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란에서 온 키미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는 10년 전부터 계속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봤어요. 그것보다 남자 드라마 K-팝에 관심이 너무 많아졌어요, 갑자기. <laughs> 최근엔 이태원 클라스를 봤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군수?
아, 진짜?
<laughs> 네. 10년 전 이상에 이란에서 대장금이라는 한국 드라마는 갑자기 TV에서 시작했는데 처음에 사람들이 그냥 관심이 많이 없었는데 갑자기 좀 난리 났어요. 사람들이 다 같이 보고 가족들이 다 같이 모이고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이 드라마는 이란 드라마보다 조금 더 새롭게 나온 드라마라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시청률도 너무 높았는데 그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보거나 듣거나 둘 중에 하나였어요. 이란에서 100% 사람들이 다 이 대장금이라는 드라마를 다 알게 됐어요. 양곰. 양곰이는 뭔가 용기가 너무 많아서 아무 힘들어도 포기 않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반했어요. 이란 남자들도 너무 <laughs> 양곰 때문에 너무 한국에 오고 싶은 사람도 너무 많았어요. 그때는. 포토카드 같은 것도 많이 팔았어요. 그때는. 노출이 없었으니까 진짜 다 종류 생각 없이 다 좋아했어요. 이란에서 히잡을 쓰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한복은 약간 히잡 느낌이 나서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요. 그래서 요즘도 1년에 한 번, 두 번 한국 대사관에서 한복 같은 거를 가져오고 이란 사람들이 같이 한복 입고 사진 찍는 전시회 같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대장금에서 양곰이 용기가 너무 많았는데 계속 사람들이 네가 못한다, 네가 이거 하면 안 된다, 네가 그냥 포기해라, 나가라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아무리 들어도 다 참고 포기하지 않다는 모습은 너무 좋았어요. 이런 사람들도 그거 보고 아, 나도 양곰처럼 이렇게 포기 안 하면 다 가져갈 수 있다, 다 이루을 수 있다 꿈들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서 다 반했어요, 양곰.
연애 제목으로 나온 드라마들을 뭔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근데 성공은 다 사람들이 다 성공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니까 같은 마음으로 드라마를 보죠. 연애에 대한 나온 드라마들을 뭔가 그 연애하고 싶지 않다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뭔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떤 장면에서 양곰의 비어는 아무 느낌이 없었고 아무리 먹어도 그 맛을 이해 못하는데 그때도 포기하지 않다는 것을 너무 감동이었어요. 한복에 대한 이란에서 관심이 많은 사람이 너무 많고 색깔 때문에 있지 않을까 계속 생각하고, 왜냐하면 지금 이란에서 옷들을 보통 사람들이 검은색이나 하얀색이나 보통 색들을 입는데 한복을 입으면 색깔이 너무 많고 뭐 다들 마음에 들어요. 저는 그린색? 그 이란어로 روزه, 영문으로 fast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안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해가 없어질 때부터 밥을 안 먹고 계속 일하는데, 사람들이 보통 밤을 새우고 같이 TV 보거나 맛있는 밥 다 가족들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가족들끼리 다 같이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봐요. 대장금에서 음식이 너무 많았고 너무 색깔이 많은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신기했어요. 이란에서 우리 밥이랑 찌개 같은 거 아니면 샐러드, 요거트 이게 4개 중에만 먹는데 대장금에서 밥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다 같이 먹는 거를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다 예쁘고 색깔도 너무 많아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특히 어머님들이랑 할머니들이 음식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대장금 보고 아 신기하다, 나도 이런 거 만들어야겠다 라고 계속 생각했어요 그때. 그리고 주몽도 대장금처럼 대장금이 요리에 대한 드라마였는데 그 주몽군 약간 싸우는 거 <laughs> 너무 이란 사람들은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 특히 남자들이 주몽이랑 소선을 너무 반했어요. 진짜 특히 소선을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너무 예뻐요. <laughs> 네, 그때는 주몽이랑 소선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너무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때는 LG 회사는 그래서 주몽을 이란에 초대했고 주몽은 이란에 왔어요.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진짜 주몽도 너무 깜짝 놀랐고 <laughs> 송중기 씨는 감동받았다고 하셨어요. 그때도 사람들이 뭔가 아, 이 사람이 내 inspiration이니까 이 사람 꼭 만나고 싶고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네. 주몽으로 이름을 바꾼 사람들도 있었고 주몽을 너무 만나고 싶어서 3일 동안 밥을 안 먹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그때는 서선우를 너무 좋아하는 남자분도 있었는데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가고 싶었는데 못하니까 자살까지도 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때부터는 이런 사람들이 드라마 말고 LG, 삼성 같은 회사에도 관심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그때는 아, 이거 한국 물품이야, 이거 사야겠다, 너무 좋은 거야 이런 생각하니까 갑자기 인기가 많아졌어요, 이란에서. 네, 오늘은 이란에서 시청률이 너무 높은 드라마에서 얘기했는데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